신사고 필수구문 unit10 해설 시작한다. 먼저 1번. 많은 역사가들은, 대부분의 역사가들은 믿는다. 접속사 that이지. Originate in, originate는 기원하다지. 그래서 1900, 1660년대에 기원했다. 전명구가 되겠지. 그 통치기간 동안에 전치사 다음에 명사를 쓴다. 루이 14세. 크로아티아 mercenary 용병들, 관계대명사지. 여기까지 관계대명사와 선행사를 수식하게 되겠고, 그들의 터키에 대한 승리를 축하하고 있던 크로아티아 용병들이 visit France, 프랑스를 방문했다. Visit은 타동사기 때문에 요 다음에 to나 at 같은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 그 다음에 were introduced, 소개되었다. 뭐로? 영웅으로서 루이 왕에게. 됐지? The king, 여기는 who was가 생략되어 있지. 원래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는 생략될 수 있으니까 여기 who was 적어 놓도록 해라. 그리고 be known for 하면 뭐뭐로 유명하다야. 그래서 패션에 대한 애정으로 유명했는데 알아차렸다. 역시 접속사 that이지. 크로아티아 군사들이 입고 있었다. 밝게 색칠된 실크, 착용하고 있었다. 실크 그 손수건을 그들의 목 주변에. 됐지. 여기서는 부사 형용사 이렇게 되겠다. 과거 분사로 실크를 수식하는, 손수건을 수식하는 과거 분사 형용사지. 그리고 과거 분사를 수식하니까 부사 이렇게 밝게 색칠된. 그 왕은 so that이 떨어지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지, 그지? 그래서 fascinated 하면 감정 동사야. 사람을 설명할 때는 수동이 돼야 되지. 이것들에 너무 매료되어서 그가 그것을 만들었다. 그 왕의 상징으로. Make는 5형식으로 쓰여서 make 목적어 목적보어, A를 B로 만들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them은 여기 복수니까 them을 쓴 거야. 오늘날 미국의 그 군인들이 그들의 제복, 그 군복을 입을 때 그들도 또한 색깔 있는 목의 천을 착용한다. 그들의 부대를 상징하는. 여기는 능동으로 앞에 있는 neckcloth를 수식하게 되겠다. 그치? 특별하게 뭐 없지? 주제는 넥타이의 유래가 되겠다. 다음.
2번 5살에서 6살 되는 아이들은 됐지. Story time, 이야기 시간에 준비가 되어 있다. 어떤 이야기 시간? Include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진다. 뭐뭐 하는 것을 포함하다. 그래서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포함하는 이야기 시간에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나이 그룹들은 그 verse, 여기서는 뭐, 시, 원래 verse는 시, 운문 이런 뜻이 돼. 그러니까 뭐 그런 노래의 준비, 그거 운문, 뭐 산문이 아니라 그런 운문에 준비가 되어 있다. 그들에게 도전하는, 무엇을 하라고? 동작을 하라고. 됐지. Such as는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런 뜻이야. 빠른 방향, 뭐 왼쪽, 뭐 위아래 이렇게 됐지. 오른쪽 위아래 이렇게 같은 그 동작으로 그들에게 도전하는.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지. 더 어려운 노래들뿐만 아니라 됐지. Starting 하면 ing로 시작하고 쉼표, 주어, 동사 이렇게 되겠지. 분사구문이 되겠다. 이제 막 그들의 공적인 교육을 시작하면서 이 호기심 많은 그룹들은 이야기 시간을 또한 좋아할 것이다. 시간을 가진, 이제 뭐를 위한, 그들 모두, 그 모든 그들의 많은 질문들에 대한 위한 시간을 가진 이야기 시간을 또한 좋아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알기를 원한다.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되어 있지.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공룡이라든지 상상의 생명체, pirate 해적 또는 모험들. <clears throat> 그들은 그 이야기의 중심적인 부분이 되기를 또한 원한다. 그래서 make sure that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지. 꼭 뭐뭐 해라 이런 뜻이야. 캐릭터들이 사람들이 꼭 사람들이게 하라. 어떤 사람들? 아이들이 identify with 동일시하다야. 그 동일시할 수 있는 사람들이도록 해라. 그치? 전치사 with가 썼다는 거 기억하고 이 with의 위치는 관계대명사 앞으로 갈 수 있지? 근데 앞으로 가면 어떻게 돼야 돼? with whom 이렇게 돼야 돼. 알겠지? 여기 끝에 있으면 that을 써도 되지만 관계대명사가 그 전치사 뒤에 올 때는 that을 쓰지 못하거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올 때는 with whom 이렇게 되겠다. 왜냐하면 선행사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활동들, 관계부사지. 관계부사의 뒷문장은 완전하다. 알겠지? 그래서 그들이 물건들을 집으로 가져갈 수 있는 활동, 뭐 같은 그러니까 도장이 찍혀진 종이나 종이형 같은 물건들을 <clears throat> 집으로 가져갈 수 있는 활동들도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오형식 문장이 되겠지. 그들이 장래의 이야기 시간을 기대하도록 만들 것이다. 이 물건들이 <clears throat> 그들이 기억하도록 도와줄 것이다. help는 목적어 다음에 to나 동사 원형 다 쓸 수 있지. 여기 to 집어넣도록 해라. 그 수업의 내용을 기억하는 것을 또한 도와주게 될 것이다. 이 얘기는 뭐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주제가 뭐냐면 아이들이 이 얘기 시간을 통해서 그렇지. 그 아이들을 위한 수업의 이야기를 story time을 활용하는 방법들이 되겠지, 그지? 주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3번 every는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명사는 단수를 쓰고 동사도 s를 붙인다. 그지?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세포들은 끊임없는 계속적인 산소의 공급을 필요로 한다. breathe 호흡하다지. 그리고 정상적으로 호흡할 때는 우리는 우리의 폐로 공기를 받아들인다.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되지. 그래서 lungs 폐를 가리킨다. and they가 되겠지. 고쳐라, 고쳐두도록 해라. 그리고 그것들은 산소를 전달한다. 혈액에. So that이 붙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지. 앞에서는 so that이 떨어졌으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뜻이지, 그지? 여기서는 하기 위해서야. 산소가 옮겨질 수, 전달될 수 있도록 몸 전체에, 그치? 전명구가 되겠다. 우리가 숨을 내뱉을 때 get rid of 하면 제거하다야, 없애다. 한 단어는 뭐니? remove지, remove. 그 노폐물을 제거한다. 즉 동격의 쉼표가 돼. 이산화탄소, carbon dioxide를 제거한다. 그러나 tired 지치거나 bored 지루하거나 또는 sitting 앉아 있거나지. 얘들은 수동이지만 얘는 능동이야. 그치? 그 stuffy 하면 통풍이 안 되는 방에 앉아 있을 때, 앉아 있다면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지. 우리는 더 천천히 숨 쉬는 경향이 있다. 뭐보다? 정상 보통 때보다. 그리고 우리의 몸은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되어 있지. 몸이 필요로 하는 모든 산소를 얻지 못한다. Get rid of 제거지. 우리가 또 이산화탄소를 또한 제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몸, 우리 피 속에 build up 쌓이게 된다. 우리의 뇌는 이것을 감지하고 빨리 신호를 보낸다. 누구에게? 폐에게. 뭐 하라는? 됐지? 그러니까 추가적인 깊은 숨을 쉬라는. 여기서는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시그널을 수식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 되겠다. 알겠지? 떨어져 있지만 시그널을 수식한다. 이 추가적인 깊은 호흡이 be called 뭐뭐라고 불리다지. 하품이라고 불린다. 여기 주제에 정리하도록 해라. 우리가 하품을 하게 되는 그 이유를 적어두도록 하면 되겠지. 주제로는. 다음.
4번. 첫 번째 문장이 이제 중요한 문장인데, tied잖아. 과거 분사잖아. 과거 분사는 주어가 되니 안 되니? 안 되지. 주어는 명사밖에 안 되잖아. 그지? 그런데 따로 특별히 주어가 안 나오고 동사가 나왔어. 그럼 주어는 어디 있는 거야? 뒤에 있는 거야. 알겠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문장 도치 문장이 된다. Trust가 주어고 is tied는 동사가 된다. 원래 문장은 trust, 신뢰는 is tied, 결부되어 있다. closely, 밀접하게, 무엇과? 책임감과 주제가 되겠다. 신뢰는 책임감과 결부되어 있다. 됐지? It for to 하면 it은 가주어, 진주어, to 앞에 for는 의미상의 주어지. 그래서 너가 상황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완전하지. 그리고 관계 부사로 고칠 수 있지. 여기서는 in which를 where로 고칠 수 있겠다. where. 알겠지? 그래서 너가 너의 아이에게 신뢰를 부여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면 그를, 그렇지, 비밀 속으로 그를 초대하라. 들어오게 하라. 그것은 as 원급 as A지. A만큼 단순할 수도 있다. 여기 비동사 다음에 보어가 필요하지. 그래서 여기 형용사를 쓴다. 주의해. 여기는 보어가 필요한 자리야. 부사를 쓰면 틀리다. 알겠지? 주의하도록 하고. 우리 그 디저트로 아이스크림을 먹자. 그런데 엄마나 아빠에게는 말하지 마라. 이건 우리의 비밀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간단할 수도 있다. help 목적어 to나 동사 원형이지. 그래서 너는 또한 너의 아이가 느끼게 도와줄 수도 있다. 뭐하게? feel 다음에는 보어가 필요하지. 그래서 형용사야. 자랑스럽게. 됐지? 그리고 책임감 있게. 그리고 신뢰 받게. 수동이지. 신뢰하는 게 아니고 신뢰를 받는 것처럼 느끼는 거지. 그래서 여기 수동을 쓴다는 거 주의하도록 해라. by ing 뭐 함으로써지. 뭐 함으로써. 그가 아이스크림을 테이블로 가져가는 것을 허락함으로써. 마찬가지로 get 목적어 pp 하면 수동이야. 원래 get 목적어 to 부정사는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야. get 목적어 pp는 목적어가 뭐뭐 되게 하다야. 그래서 만약 너가 TV를 저녁 뉴스에 이렇게 맞춰져 있게 했다면, 그리고 너가 듣고 있다면, 뭐를 뭐 하는 동안에, 너가 다른 무언가로 바쁜 동안에, TV는 뉴스를 보려고 TV를 맞춰놓은 상태에서 너가 다른 무언가를 듣느라 바쁘다면 ask 목적어 to지. 이때 ask는 부탁하다지. 너의 아이가 to 하도록 부탁할 수도 있다. 그래서 remind you 상기시키도록 부탁할 수도 있다. 그치? 뉴스가 come on 시작할 때 너에게 상기시켜 달라고 부탁할 수도 있다.
너는 그에게 책임감을 주고 있다. 뭐 하는 책임감? Watching and alerting 이렇게 되지. 병렬 구조가 되겠다. 일기예보에 대해서 일기예보를 살펴보고 너에게 알리는 책임감을 그에게 주고 있다. Chance to 하면 뭐뭐 할 기회지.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야. 그는 그 기회를 좋아할 것이다. 뭐 할 기회? 중요하다고 느끼고 도움이 된다고 느끼는 기회. 역시 feel 다음에는 보어가 필요하니까 형용사, 형용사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 형식 문장이니까. 4번에 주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5번 there are 있다. 지금 두 가지 종류의 지식이 있다. 두 개가 있지? 그래서 하나는 one이라 그러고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라고 한다. 알겠지? 하나는 일반적인 지식, 나머지 하나는 특별화되어 있다. 이렇게 되지. 하나는 일반적이고 전문화되어 있다. 일반적 지식은 however 형용사야. 그러니까 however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아무리 뭐뭐이더라도 이런 뜻이야. 이때 이 however는 no matter how로 고칠 수 있다. 적어두도록 해라. No matter how. 아무리 양이나 다양성에 있어서 클지라도. 됐지? 이렇게 양보절이 되겠다. Of use 하면 useful이야. 그러니까 원래 of use 하면 무슨 뜻이야? useful, 쓸모가 있는 이런 뜻이야. 근데 little이 혼자 쓰이면 무슨 뜻이니? 거의 없는 이지. 그래서 이 of little use는 사실은 useless 이렇게 해도 돼. useless. 원래 명사에 less가 붙으면 무슨 뜻이야? 뭐뭐가 없는 뜻이지. 그래서 of little use는 이렇게 같은 뜻이 되겠다. 알겠지? 쓸모가 없는 이런 뜻이야. 왜냐하면 little은 준부정어이기 때문이야. 돈을 쌓는데, 축적하는데, 쌓는 데 있어서는 쓸모가 없다. 그 큰 대학교의 교수들은, 그치, 실질적으로 모든 형태의 일반적인 지식을 possess 가지고 있다. 그러나 그 지식들 대부분은 돈을, 아, 아니구나. 교수들 대부분은 돈을 거의 가지고 있지 않다. little은 거의 아닌 뜻이야. Specialize 뭐뭐를 전문으로 하다지. 그들은 지식을 가리키는 것을 전문으로 하고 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의 사용에 있어서는 전문화되어 있지 않다. 그것의 사용은 전문화하고 있지 않다. 지식은 돈을 끌지 않을 것이다. Unless는 if not과 같은 뜻이지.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이야. 그것이 조직되지 않는다면 돈을 끌어당기지 못할 것이다. 뭐를 통해서? 실용적인 행동 계획을 통해서. 무엇으로? 그렇지. 명확한 목표. 뭐라는 목표? 돈의 축적이라는 명확한 목표를, 돈의 축적이라는 명확한 목표를 향해서. 이렇게 to는 뭐뭐를 향해서 이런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falsely 잘못 믿고 있다. 지식이 힘이라고. 지식은 잠재적인 힘일 뿐이다. potential 잠재적인 이런 뜻이지. 그것은 힘이 된다. 단지 뭐일 때만, 그것이 조직될 때만. 무엇으로? 명확한 행동 계획으로. 그리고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된다. 명확한 목표를 향해서 이렇게 방향이 정해질 때만 지식은 힘이 될 수 있다. 됐지? 5번에 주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6번 1975년 어느 날 밤에 out of work, 실직한 이런 뜻이 되지. 광고 경영자가 뭐뭐라고 불리는, 대신 게아리 다리라고 불리는 hang out in a bar, 바에서 놀고 있었다. 뭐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현재 분사지. 들으면서야. 그래서 listen to 지각동사지. 목적어 ing 이렇게 되겠다. 그의 친구들이 그들의 애완동물에 관해, 반려동물에 관해서 불평하는 것을 들으면서. listen to는 같이 지각동사로 쓰인다. 아, 그것이 그에게 한 아이디어를 주었다. 뭐라는? 완벽한 애완동물, 즉 바위. spend 시간 ing야. ing 하는데 시간을 쓰다지. 그는 그 다음 두 주일을 Pet Rock training manual을 글을 쓰는데 보냈다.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되지. and it으로 고칠 수 있지. 관계대명사의 계속용법이야. 그 매뉴얼은 포함했다. 그 집에서 길들이는 그 바위에 대한 instruction, 사용 설명서를 포함하고 있었다. have 목적어 동사 원형, 사역동사가 되지. 그지? 그래서 친구가 한 박스를 디자인하게 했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어떤 박스? 모양이 만들어진 수동이 되겠지. 그래서 애완동물 그 옮기는 상자 같이 모양이 만들어진 박스를. 그래서 완벽했지, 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 공기 구멍을 가지고 있고 지프로 된 침대도 가지고 있는, 바닥도 가지고 있는. 그 다음에 fill A with B, A를 B로 채우다지, 그지? 그래서 이때 이 filled는 병렬 구조 문제가 돼, 지금. 알겠지? 이 filled는 이 had와 병렬이 돼. 친구에게 디자인하도록 시켰고 그 상자를 바위로, 돌로, 돌멩이로 채웠다. 그치? 어떤 돌멩이? 그가 건축업자의 자재상에서 구입한 돌멩이로. 그치? 이때 이 a는 원래 앞에 이 a는 1이야, 1. 그러니까 1페니야. 근데 이때 이 a는 per, 뭐뭐마다, 뭐뭐당 이런 뜻이야. 알겠지? 그래서 두 번째 있는 이 a piece의 a는 per로 고칠 수 있다. 알겠지? 그래서 조각당 1페니로 됐지.
그 바위는 데뷔했다. 1975년 8월에. 그 다음에 그 3.95달러에 팔렸다. 그리고 그 doll은 ship 배송하다거든. 이때 a도 per야, 알겠지? 하루에 1만 개씩 배송하고 있었다. 이 fad 하면 fad는 일시적 유행이야. 그래서 일시적 유행은 a host 하면 many 뜻입니다. many. 많은 짝퉁들, imitation, 짝퉁들을 불러일으켰고, 불러일으켰다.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그 padlock service industry 뿐만 아니라, 그치? Entire 전체의 완전한 이런 뜻이야, 알겠지? 그러나 그 일시적 유행은 1976년에 사라졌다. Die out 죽었다. 사라졌다. 특별한 주제는 없지? 내용 이해를 잘 하도록 하고 테스트할 수 있도록 복습 열심히 해라.